黄河母亲。 현재 우리 도착하신 곳은 깐수성 란주시에 있다는 중산철교 앞에 도착하셨습니다. 천구백칠 년, 즉 중국의 청나라 때 독일의 설계사에 인하여 가지고 만들어졌다 하셔서 그때 당시는 황하 제일 교라고 이름을 붙였고요. 천구백이십팔 년도 손중산, 즉 손문을 기리기 위해서 중산교라고 이름을 고쳐 불리기 시작하였습니다.
来来来来，
就这边装备没脚都好，鼻子也能装上，脚也能装上。哎呀，我给你把脚脚。
我可以摸一下吗？
可以摸，你吹一下都可以。来，把这个吹一下来，我解开你吹一下。
是吧？这个
来来来，可以可以。
可以不？오, 어, 어, 뱃사공 우리 이제 현지 아저씨가 말씀하는 이 양피 가죽 배가 대략 한 이천 년 정도 됐다 하네요.
자, 란저우 황하석림. 황하석림에 오면 이 양피 배를 꼭 한번 타봐야 하는데요. 어, 실제로 저희가 한번 타보니까 생각보다 많이 무섭거나 하진 않습니다.
黄河之水天上来。
오, 黄河之水天上来. 황하의 물은 하늘에서 온다는 말이다. 수천 년간 이곳 사람들의 젖줄이었던 황하. 생명줄과 같은 물이었기에 하늘에서 왔다고 하는 것은 아닐까.
황하석림 입구에 왔습니다. 어,两小时。
对。
这来回吗？
来回。
来回就是啊。
对。
嗯。
자, 양피배에 이어서, 아니 양피 뗏목에 이어서 어, 황하석림을 즐기는 방법에는 어, 말을 타거나 이렇게 당나귀 마차를 타는 방법이 있습니다.
这个地方就是拍神话的地方。
神话啊，对对对对对。 아이고, 여기가 홍콩의 그 성룡하고 그리고 우리 한국의 김희선하고 신화를 찍었던 그 세트장으로 되겠습니다.
자, 마차에 누워서 이렇게 편안하게 가고 있습니다. 아유, 덜컹덜컹 마차 소리와 함께 바람 소리밖에 안 들리는 황하석림입니다.